해들가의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현성이 마침내 가족들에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으려는 순간 나영이 재빨리 나서서 상황을 바꾸려 했다. 그녀는 끝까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쟁취하려는 듯 보였다. 어머니, 아버지, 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 현성이 입을 열기 무섭게 나영이 그를 가로막았다. 그녀는 표정에 최대한의 침착함을 유지하며 자신만의 계획을 실행하려고 했다.
저희 미국으로 떠나기로 했어요. 출산 후에요.
그 말에 모두가 잠시 멈칫했다. 마리는 의외라는 표정으로 그녀를 쳐다보았다.
미국으로? 왜 그동안 아무 말도 없었니?
나영은 자신만만한 표정을 지으며 현성을 잠시 쳐다본 후 다시 마리를 향해 말했다.
형님 결혼 준비로 모두들 바쁘셨잖아요. 괜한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았어요. 게다가 현성 씨가 결정을 내리기가 어려워서 제가 그동안 많이 힘들게 했어요.
현성은 그 말을 듣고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으며 나영을 쳐다보았다. 나영이 마치 자신의 결심인 것처럼 말하는 것이 그를 더욱 화나게 했다. 그는 이미 마음을 굳혔다고 생각했지만 나영은 이 상황을 최대한 자신의 방향으로 이끌려고 했다. 지금 시간 벌자는 거잖아, 나영씨. 우리 아이 걱정하는 척하면서 결국은 다 핑계야.
핑계라고. 지금 내가 조산 위험이 있는 건 사실이잖아. 당신도 알잖아. 나와 아이를 위해선 출산 후 떠나는 게 맞아.
하지만 현성은 그 말을 믿을 수 없었다. 그의 마음속엔 이미 그녀에 대한 신뢰가 깨져버린 상태였다. 그는 아버지 진태가 나영과 한 약속, 그 뒤에서 벌어졌던 일들을 모두 알게 되었고 그 후로는 더 이상 나영과 함께할 수 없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다. 아버지 협박하고 나랑 싸우고 그게 다 당신이 원하는 걸 얻으려는 거잖아. 그리고 이제 이걸로 모든 걸 덮으려고 해? 이때 수지가 나서서 말을 잇는다. 그녀는 갈등이 심해지지 않도록 중재하려고 노력했다.
현성 씨, 동서 말이 맞아. 나영 씨 조산 위험이 있잖아. 당장 먼 곳으로 이동하는 건 위험할 수도 있어.
현성은 수지의 말을 듣고도 고개를 저으며 분노를 억누르기 힘들었다. 수지씨, 이건 단지 아이 문제만이 아니에요. 나영 씨가 계속 이렇게 나를 속이고 모든 걸 조작하려고 해왔어요. 그걸 더는 참을 수 없어요. 마리는 상황을 정리하려는 듯 침착하게 현성과 나영을 바라보며 물었다.
그래서 너희 둘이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인 거니? 정말 이혼까지 가겠다는 거야?
나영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당황했지만 곧 표정을 다잡고 결단을 내리듯 말했다.
이혼까지 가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현성 씨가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저도 더는 참을 수 없을 거예요.
현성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다가 결국 결단을 내렸다. 나영씨, 이제 그만하자. 우린 끝났어. 그의 단호한 말에 나영은 순간적으로 표정이 굳어졌고 그 자리의 공기는 차가워졌다. 하지만 나영은 결코 물러서지 않을 듯 그의 결정을 뒤집으려는 듯 다시 말했다.
당신이 원하는 대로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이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절대 끝내지 않을 거예요.
이 말을 끝으로 나영은 방을 나섰고 해들가는 다시금 무거운 침묵 속에 빠져들었다. 나영이 방을 나서고 난 뒤 남은 가족들은 서로 복잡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마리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지만 그 표정에는 깊은 고민과 불안이 엿보였다. 한편 현성은 이제 모든 걸 털어놓았다는 안도와 동시에 남아있는 긴장감을 느끼고 있었다.
현성아, 정말 이게 최선이니? 지금이라도 다시 생각해봐. 너와 나영이 서로 잘못한 게 많겠지만 이렇게 끝내는 게 맞을까?
현성은 고개를 숙이며 어머니의 말을 듣고 있었다. 그녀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충분히 이해했지만 이제는 마음을 바꿀 수 없었다. 엄마, 미안해요. 하지만 이건 나영 씨와의 문제가 아니에요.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이 결혼을 끝내야 해요. 그 말을 듣고 수지도 옆에서 조심스럽게 개입했다.
현성 씨 어머니가 걱정하시는 건 너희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 결혼은 두 사람의 일만이 아니니까. 정말 마지막까지 신중하게 생각해봐.
현성은 잠시 말을 멈추고 수지를 바라보았다. 그는 이미 신중하게 생각했고 더 이상 나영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한 상태였다. 고마워요, 수지씨. 하지만 이제 마음을 굳혔어요. 이때 진태가 조용히 현성의 손을 잡았다. 그동안 침묵을 지켜왔던 그는 아들의 결정을 존중하는 듯한 눈빛을 보였다. 내가 힘든 결정을 했다는 거 알아. 난 네 결정을 지지할 거야. 하지만 꼭 신중하게 해라. 진태의 말에 현성은 잠시 눈물을 참으려는 듯 눈을 감았다. 그 순간 나영의 방에서는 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모두가 그 소리에 고개를 돌렸지만 누구도 말을 잇지 못했다. 한편 마당집에서는 또 다른 갈등이 불거지고 있었다. 채두리가 갑자기 단식투쟁을 선언한 것이다. 마당집 식구들은 두리의 행동에 크게 놀랐고 선영은 두리의 마음을 돌리려 애쓰고 있었다.
둘이야, 이게 무슨 짓이야? 왜 갑자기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는 거니?
두리는 식탁에 앉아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의 얼굴에는 절망과 분노가 섞인 복잡한 감정이 가득했다.
엄마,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도영 오빠랑 나 우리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을 뿐이야. 알아. 내 마음은 알겠지만 단식이라니 이렇게 해봤자 내 몸만 상하고 결국 아무도 행복하지 않아.
둘이는 눈물을 흘리며 입술을 깨물었다. 그동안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듯 했다.
도영 오빠랑 나 왜 이렇게까지 안 되는 건데요? 왜 우리 사랑이 죄인 것처럼 느껴져야 해요?
선영은 딸의 말을 듣고 가슴이 아팠다. 그러나 둘이의 행동이 더욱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까 두려웠다.
둘이야, 제발 일단 먹고 이야기하자. 내 건강이 우선이야. 이렇게 몸 상하게 해서 무슨 소용이 있겠니?
둘이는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있었지만 그때 도영이 마당집에 도착했다. 그는 둘이가 단식을 시작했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달려온 것이다. 도영은 둘이를 바라보며 울먹였다. 둘이야, 제발 그만해. 나 없이라도 네가 행복할 수 있다면 그걸로 좋게. 그러니까 그만해줘. 둘이는 도영의 말을 듣고 잠시 망설였지만 곧 결연한 표정으로 말했다.
오빠 없이는 나도 행복할 수 없어. 그러니까 나 끝까지 갈 거야.
도영은 눈물을 흘리며 둘이를 껴안았다. 마당집의 분위기는 점점 더 무거워졌고 선영은 그들을 지켜보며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해야 할지 고민에 빠졌다. 해들가에 드리운 긴장감은 좀처럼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나영의 계획이 점차 드러나면서 가족들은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특히 현성은 나영의 갑작스러운 미국 이민 결정과 출산 후 떠나겠다는 말에 점점 더 분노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나영씨, 이게 다 시간 벌기용이라는 거 나도 알아. 아이 낳고 간다니 그게 정말 네 계획의 전부인 거야?
현성 씨, 나 정말 그럴 수밖에 없어. 조산 위험이 있는 상황에서 내가 무리해서 떠나야 한다고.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잖아.
아니, 그건 내가 핑계 대는 거잖아. 내가 지금 이 상황을 벗어나려는 것뿐이야. 아버지를 협박한 것부터 시작해서 이 모든 상황을 만들었다는 걸 잊은 거야? 현성의 목소리는 점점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그의 참을성이 한계에 달한 듯 보였습니다. 나영은 더 이상 설득하려고 하지 않았고 마리와 진태는 그들의 대화를 곁에서 듣고만 있었습니다. 이때 수지가 나서서 중재하려 했습니다.
두 분, 제발 이 상황에서 서로를 탓하는 건 그만둬요. 아이가 가장 중요한 것 아닌가요? 나영 씨가 힘들어하는 것도 이해하고 현성 씨가 느끼는 분노도 이해해요. 하지만 지금은 둘 다 한 발 물러서서 생각해 볼 때인 것 같아요.
수지의 진심 어린 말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내 나영은 수지에게 싸늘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형님, 늘 그렇게 중립적인 척하는 것도 이제 그만하시죠. 이 모든 상황의 시작은 다 형님 때문이잖아요. 형님이 아니었다면 우리 모두 이렇게 엉망이 되지 않았을 거예요.
수지는 차분히 그 말을 들었지만 나영의 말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형님과 우리 오빠의 그 애매한 관계가 현성 씨를 이렇게 힘들게 만들었잖아요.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 다 알아요.
이 말을 들은 모두가 순간적으로 당황했습니다. 수지는 나영의 공격에 당혹스러웠지만 침착하게 대응하려 했습니다.
나영 씨, 그건 오해예요. 우리와 나는 그런 관계가 아니에요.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이혼이나 이런 상황이 생길 이유가 없어요. 오해라고요? 그럼 왜 현성 씨는 그렇게 힘들어하고 결국 이렇게까지 이르게 된 거죠? 난 절대 그걸 용서할 수 없어요.
이때 마리가 나영의 말을 끊으며 나섰습니다.
그만해, 나영. 지금은 내가 해야 할 말이 아니야.
하지만 나영은 마리의 제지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이 상황이 다 형님 때문이라고요. 형님이 우리 가정에 미친 영향이 얼마나 큰지 아세요? 현성 씨가 이 모든 걸 참아내고 있는 것도 한계가 있다고요.
마리도 당황했지만 차분하게 상황을 수습하려 했습니다.
나영아, 내 말이 전부 진실이 아닐 수 있어. 우리 가족에게 지금 중요한 건 서로를 신뢰하고 함께 이 상황을 극복하는 거야.
하지만 나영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현성에게 다가가 마지막으로 간청했습니다.
현성 씨, 제발 한 번만 더 생각해줘요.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이혼은 하지 말아요. 난 진짜로 당신을 사랑해요.
현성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았지만 마음은 이미 굳어 있었습니다. 그는 차갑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영씨, 난 더 이상 이 상황을 참을 수 없어. 나도 나 자신을 위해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할 때야. 이제 모두가 침묵 속에서 현성의 결정을 받아들여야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해들가의 저녁 식사는 어색한 침묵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현성, 정말로 이혼을 결심한 거니?
마리는 저녁 식사 중에 현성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네, 어머니. 더 이상 이 상황을 견딜 수가 없어요. 나영 씨와의 관계도 이 집에서의 생활도 더 이상 지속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계획은 어떻게 되는 건가? 나영과의 협상에서 얻은 조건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모르겠어. 현성의 대답에 마리는 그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나영은 식사 중에도 계속해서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고 그녀의 내면에서는 격렬한 감정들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현성 씨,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이 나를 믿어줘야 해요.
나영 씨, 난 이미 결정을 내렸어요. 이대로는 더 이상 갈 수 없다고요. 나영의 목소리는 점점 더 애원하는 듯 했지만 현성의 표정은 단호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방으로 흩어졌고 집안은 다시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수지는 자신의 방으로 가던 중 우연히 진도영과 마주쳤습니다.
진도영은 긴장된 표정으로 수지를 쳐다보았고 수지는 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진도영 씨, 오늘 무슨 일로 여기에 온 건가요?
수지씨, 제가 오늘 온 건 사실 좀 복잡한 사정이 있어서요. 이 집에 문제들이 많아 보이네요.
맞아요. 저희 가족도 이제 큰 갈등 속에 있어요.
진도영 씨도 어려운 상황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수지씨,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도와드리고 싶어요. 수지는 진도영의 말을 듣고 잠시 고민했지만 그는 진도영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렇다면 나중에 다시 얘기해봐요. 지금은 모두가 너무 힘든 상황이니까요.
다음 날 수지는 자신의 방에서 마리를 만났습니다. 마리는 침통한 표정으로 수지에게 다가갔습니다.
수지야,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 현성과 나영 사이의 갈등이 이렇게까지 심각해질 줄은 몰랐어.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지금은 모두가 감정을 가라앉히고 각자의 입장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수지야, 내가 말하는 건 맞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우리가 먼저 대화를 시도해봐야 할 것 같아.
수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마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야 해요. 오늘 저녁 식사 후 가족 모두가 모여서 대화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마리는 그 제안에 동의하며 수지의 계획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해들가는 이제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첫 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저녁이 다가오면서 가족들은 다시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고 향후 계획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갈등이 해결되지는 않았지만 각자의 입장을 이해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